아,
차를 여기 갖고 와서 되겠네.
그래. 아. 제가 장안. 야, 우리 장안 신고 올 걸 그랬다.
여기 장화 신고 와야 돼.
그니까 장안으로 신고 왔어야 되네.
두 개, 두 개 나왔다, 두 개, 두 개, 일만 오천 원에 육 번, 삼 번, 이 번.
엄마가 이렇게 안 나와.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가 있어, 두 개, 일만 오천 원에 오 번, 이 번.
이만 오천 원.
자, 마지막 두 개, 두 개 나왔다, 두 개, 두 개, 두 개. 자, 십이에 구 킬로그램, 일 킬로그램 단가가 있어, 킬로, 일 킬로그램 단가, 일 킬로그램 단가, 킬로 만 팔천 원에 삼 번, 팔천 원, 오만 팔천 원에
낙찰했어.
어?
낙찰했다고 엄마가.
뭐를?
볼락이.
<laughs> 얼마나 샀는데?
사만 삼천 원.
골라?
볼락이.
어이구, 여기.
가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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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만 오천 원.
우와, 그런 거 같은데? 다른 건 안 사고, 엄마?
가자고,
이거는 어때요?
이제 잡아,
이거 만 원이야, 키로 반. 이거 칠천 원어치 주면 안 될까?
이 번.
응.
나는 이제 천천히 더 많이 줘.
그만.
경매한 거 바로 샀어?
어.
이렇게 가면 너무 많이, 많이 사는 거 알지?
뒤지게 먹어. 안 그랬어? <laughs>
왜 이렇게 지치셨어요?
응, 못 올라가겠네.
할머니구만, 이제.
뭘 이런 걸 다 찍어.
그거는 어디서 났대? 숫돌 받치는 거?
엄마가 어서, 엄마가 어서 갖고 왔지.
조금 멋지네.
얼른 해 또. 못하고 있어.
다음에 볼락. <gasps> 아빠 볼락 진짜 크다. 대박이네. 나는 작은 볼락인 줄 알았는데 큰 볼락이네.
큰 게 맛있지.
음.
저쪽으로 가서 해, 저만큼. 봐봐, 햇볕 있고.
고기만 그늘에 있으면 되지. 나는 왜 조그만 거 줬어? 칼을?
그게 잘 들더라.
그래?
큰 놈으로 바꿀래?
아니, 이게 잘 된다며.
큰 거를 회를 떠야 되나?
음. 작은 거는 구워 먹자.
어디에서 이런 놈이 나올까?
그러니까 이거 잡으면 재밌겠다.
응.
몇 마리나 회로 먹어요?
한 열 마리?
누가 와요?
안 오지. <laughs>
열 마리나?
열 마리 해도 이게 얼마 안 돼. 이게, 이거는 청볼락이네.
얼마 안 돼? 아, 이건 좀 다르게 생겼다.
청볼락.
맛있어? 저게 더 맛있어?
이게 더 맛있어.
이거?
응. 안 들어?
음, 잘 안 드네. 어? 왜 여기 내장이 없고 살이 있어?
얘는 내장이 별로 없어.
아!
왜?
찔렸다.
그거 한 마리 하면서. 그래갖고 언제 회를 뜰까? 먼저 잘라야 되지.
여기를.
그래.
멍게가 안 나오는데요. 어떡해.
그렇게 되네.
어떡해. 어떡해.
알아서 해. <laughs>
<laughs> 멍게를 어떻게 꺼내?
가쪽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손가락을 넣어서.
음. 어! 된다.
그래.
돌멍게를 살걸. 돌멍게에다가 소주를 딱. 아, 잘했다, 나. 이거 바로 말려버리네. 살아서 그런가?
응.
살이. 살이 너무 많이 남았어.
저래 대충 떼요. 구워서 먹거나 회로 먹거나 뭐 먹는 거나 마찬가지지.
맞아. 그래서.
껍데기가 덜 벗겨진다요.
죄송합니다.
큼직큼직하게 썰어버려.
너무 크네요.
딸이 그래도 좀 썰고 있나, 아빠?
음, 잘 쓴다.
이 뼈인가?
괜찮아? 초도 피어? 이거 꼭
두 개 꽂을까?
가운데, 가운데.
이쁘게 두 개 꽂자, 이렇게 양쪽으로.
아, 우리 서방님 생신 축하드려요.
예, 감사해요. 맛있게 잘 먹을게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
생일.
사랑하는 우리 서방님
<laughs> 왜 벌써 끝났어?
생일 축.
생일 축하합니다. 그리고 건강하고 어, 술을 조금 줄였으면 좋겠어요. 먹지 말란 소리는 안 하는데 좀 줄이고 알겠지?
알겠습니다.
어.
글자 있는 데를 이렇게 들 수 있어. 아빠 들어봐.
글자를 들어?
응. 들어.
오, 왜? 뭐야? <laughs>
<laughs> 그렇게 천천히 들어?
우와,
우와,
우와, 이거 뭐야? 무슨 케이크가, 케이크 쓰고서 돈이 이렇게 나온다.
대박일세.
<laughs>
이 뭐야?
잘했네.
계속 뽑아야지.
이 뭐야?
이제 그만 뽑아.
우와,
그만!
우와, 오만 원짜리도 나온다.
우리 딸들이 아주 멋지네.
우와, 야, 이거 만드는 것도 엄청 고생했겠는데.
대박이지.
이제 걸쳐놓고 술을 먹어야 되겠네.
<laughs> 아빠 진짜 웃긴다. 오래오래 건강하게 저희랑 재밌게.
감사합니다.
그래.
그,
대박이다.
한잔하세요.
우후.
야, 나도.
짠.
야여.
위하여. 맞지요?
회가 너무 맛있네.
응.
내가 잘 떴네.
음. 처음에는 잘 못 뜨더만 잘 뜨대.
Hello.
엄마.
아니,
<laughs>
어, 야!
왜 숨었는데? <laughs> 왜 숨었어?
아가, 네 덕분에 잘 먹네.
너무 많은 거 아이가?
그러니까 너무 많어. 피터 안녕. <laughs> 딸 고마워.
사진 이렇게 찍어, 아빠.
어, 사진 찍었지.
어, 우리도 어제 회 먹었는데.
어, 회가 볼락회가 너무 맛있다.
볼락 맛있다.
그래?
볼락 구이도 맛있고.
우리 어제 멍게도 먹었거든?
야, 거기도 멍게도 있어?
멍게 먹었는데 피터가 뭐라는 줄 아나?
뭐래?
뭐라 그래?
인생 최악의 맛이래. 너무 이상하대. <laughs>
<laughs>
자기는 처음에 벌칙 받는 줄 알았대. <laughs> 뭐 이상하잖아.
우리 강아지가 삼 갖고 온 건데, 요, 요, 요 사진 찍고 먹어야 된대.
이파리까지 다 먹어야 돼.
어, 이빨까지 다 먹었대.
이빨, 이파리까지 다 먹었어. 보내야지.
아, 그래서 그런가 아빠 얼굴이 좀 윤기가 나 보이네. 기분 탓이가.
번질번질해?
<laughs>
<laughs> 그게 아침을 안 먹어도 그게 든든하던데.
뭐 그래요? 어, 아, 야, 열 개만 더 먹으면 아빠 열 살 어려 보인다.
<laughs> 오,
나도 우리 엄마 아빠 보고 싶네, 언니랑. 어, 같이 못 보셨네.
음.
어쩌지? 아야,
피타한테도 고맙다 그래. <laughs>
아, thank you too.
사랑해.
And I love you. Okay. Bye.
응, 고마워 피타.
Love you.
어, I love
<laughs>
안녕.
you.
<laughs> Bye.
Bye.
굿바이.